자, 리코마 사용법 유에스비를 꽂고요. 그리고 스토리지 확인 뜨고 패턴 선택 눌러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했던 디자인을 유에스비에 저장한 디자인을 선택을 하고요. 여기서 그 그림을 확인을 하고 선택, 컴퓨터에 저장, 저장 눌러주면은 메모리로 들어가요. 그러면 메모리에서 이제 이거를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선택, 전송 중 이제 떴죠? 뜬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움직여서 위치를 맞춰주고요. 그리고 여기 색상 순서 서-, 설정, 여기서 음, 이제 그 레이어에 맞춰서 색깔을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저장을 눌러줘요. 그리고 이제 설정 모드를 눌러주고 확인 누르고, 그럼 이제 여기 앞, 여기 화면이 바뀌어요. 네. 자, 여기서 패턴 영역 눌러주면은, 자, 기준으로 이제 이 지정되어 있는 바늘대 기준으로 이제 얼마나 범위를 박냐. 자, 다시 여기 패턴 영역을 누르고 패턴 영역 추적을 눌러주면은, 네, 박는 범위만큼 움직여줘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 누르고 그냥 시작을 눌러주시면 돼요. 누르고 있어야지 작동해요. 네, 그리고 모든 버튼은, 자, 이제 백 도 맞추는 버튼도 누르고 있으면은, 네, 이게 게이지가 가요. 게이지가 다 가야지 작동을 합니다. 선 절단도, 네, 그냥 톡 누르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이제 박다가 이제 거꾸로 가려면, 자, 이렇게 열침 뒤로 앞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실이 끊어져 가지고 못 박는 부분 있죠? 그거를 맞춰서 가지고 홈페이지 누르고 다시 스타트 눌러주시면 거기부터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건 속도. 네, 그리고 작업이 끝났으면은 다시 이엔비 모드를 풀어주시고 다시 패턴 선택해서, 네, 저장돼 있는 거나 아니면은 유에스비에 그 저장되어 있는 거를 다시 불러와 가지고 작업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네.